을사년 2025년에 뭐 조심해야 될 것도 있겠고 또 나름대로 행운을 만들어야 될 것도 있겠죠? 잘 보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 꾹꾹 누르는 거 아시죠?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2025년에 용띠에 요런 거 저런 걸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 요런 것이 좀 심해. 용띠가 원래 조그만 것보다는 큰 거에 마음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또 그 돈보다 실속이죠. 명예, 완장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속 없는 그런 이제 짓을 조금 하지요. 또 이제 두 번째는 요런 게 있어. 좌천. 우리가 회사를 다닐 때 좌천이라 그러죠. 어디로 밀려나는 거. 그 다음에 퇴직 때문에 한숨을 쉬고 후회를 하는 그런 일이 있겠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2025년에 그 용띠는 천살이라는 귀신이 쫓아다녀. 이 천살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 자존심, 또 그 욕심, 또 허풍, 하여튼 오로지 특히 이제 권위성이 굉장히 많아, 권위적이고 이런 것이 이제 많은 살이 바로 천살이다. 그러다 보니까 천살에 내가 그 범주에 용띠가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해서 까딱 잘못하면 신뢰, 시종이 없어지면서 또한 뭐가 생기느냐? 그 실속, 그 완장 좋아하고 그러면은 실속은 조금 뒷전으로 밀립니다. 올 그 2025년의 용띠는 바로 그런 것이 문제다. 천살이라는 그 도깨비 때문에 괜히 호황되고 폼생폼사하게 되고 요런 것에 대한 그 뭐랄까 좀 이렇게 좀 마음을 잘 정리하지 않으면 정말로 실속 없는 해가 될 수 있겠다. 그리고 2025년에 조심해야 될 달이 있죠. 자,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은 음력입니다. 음력으로 따라서 9월달은 가정풍파가 좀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9월달에 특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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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소리를 많이 해. 이 부부간에 돈, 돈, 돈 이 소리가 끼어들면 풍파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고수, 교통사고수가 조금 따릅니까 항시 멀리 갈 땐 항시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력 10월달, 음력 10월달은 자기, 왜 우리 그런 말 하죠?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자기 컨트롤이 잘 안 돼. 어떤 때는 그런 때가 많아. 생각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행동은 이렇게 가고 이럴 때. 그것 때문에 너무 참 트러블이, 주위와 트러블이 좀 생겨요. 생기다 보면은 막 힘들죠. 스트레스 쌓이고. 그것을 이겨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내 성질에 그 컨트롤이 안 될 때는 잠시 잠시 내가 나를 뭐 종교적인 얘기는 그런 얘기도 있죠. 우리 그 참선해라. 이런데 그거 뭐 쉽지 않은 얘기인데 일단 자기를 좀 삭혀야 돼. 자기를 내려놓는 거, 요걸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12월 달이 있어. 음력 12월 달은 손재수가 좀 있어. 거기에 이별수도 있어. 자, 우리가 이별을 한다는 것은 괴롭죠. 고통스럽죠. 그러다 보면 에이 승질나, 술 한잔 먹어, 뭐 등등 뭐 등등 이런저런 일로 해서 돈을 쓰게끔 돼 있어. 그래서 손재수가 따라가는 겁니다. 12월 달도 그러니까 조심을 좀 해야 되겠다. 하여튼 어찌됐든 자기 마음을 좀 다스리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니까 그런 것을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2025년 을사년에 용띠가 조심해야 될 성씨, 뭐 조심이라기보다는 유의를 좀 해야 되겠죠. 자, 용띠해에 용씨 있어요. 용씨, 여러분 용용자 쓰는 용씨. 자, 용띠가 용씨를 만났다. 그럼 용이 두 마리면 쌍용이죠. 쌍용은 옛날부터 부귀영화를 얘기합니다. 어떤 일에 굉장히 그 중요한 일이 해결이 되고 또 아주 경사스럽게 되는 것이 쌍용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용씨가 주위에 있다면 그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세요. 그럼 아주 좋을 거예요. 왜? 용띠가 용씨를 만나서 쌍용을 맹길면은 부귀영화가 그냥 따라오니까, 응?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2025년에 이제 뱀띠에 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2025년에 뱀띠는 이런 운이 있어요. 그 이사수가 있고, 또 이제 변동수가 있는데, 또 요런 것도 있어. 뭐냐면 변화 변동수라는 것은 사람과 사이에, 사람의 사이에서는 이별수가 되는 거거든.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2025년에 이 뱀띠는 지살이라는 그 도깨비가 따라다니거든. 근데 지살은 뭐냐면은 역마살하고 부부야. 자, 역마살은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는 거죠. 그럼 지살은 뭐냐면 그 돌아다니는 데 필요한 자동차를 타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그것이 바로 지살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사고수도 있고, 뭐 이별수도 있고, 등등의 이런 왜 많이 돌아다니면 하여튼 많은 일이 일어나. 구설수도 따르고. 그래서 많이 돌아다닐수록 굉장히 그 조심을 해야 돼, 사람은. 응? 교통사고에서 특별하게 그런 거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많이 돌아다닌다는 것은 또 많은 사람을 만난다는 거거든. 많은 사람을 만난다는 게 또 이제 구설수가 들어가니까 이런 것들 특히 조심했으면 좋겠다. 2025년에 특별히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될 그 달이 있죠. 아, 거기 1월달 좀 조심 좀 해야 돼요. 1월달이면은 뱀띠가 누구하고 이렇게 참 언쟁이 좀 있을 수 있는 달이니까 내 성질을 1월달일수록 많이 죽여라. 이렇게 됩니다. 응? 그리고 4월 달에가 특히 이제 조심을 해야 돼. 4월 달에는 이성 때문에, 이성 교제로 인한 그 좀 복잡한 게 많이 생겨. 그래서 이성 교제를 참 여러 가지로 많이 생각을 좀 이렇게 좀 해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9월 달에는 음력입니다. 음력 9월 달에는 이제 경사스럽고 기쁜 일이 있는데 그 경사스럽고 기쁜 일 중에 또 조금의 액이 끼는 거야. 좋은 일에는 항상 마가 낀다 그러죠. 요거를 미리미리 어떠한 일이 있겠다 해서 좀 조심 좀 하면 좋겠고, 그리고 음력 10월 달에는 자기 그 감정이 조절이 좀 안 돼 갖고 스스로 자기 발등 찍는다. 요런 게 좀 있어요. 하고 또 이제 그 뭐가 있냐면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거주지 있지, 거주지. 거주지에 이동수가 있어. 그러면은 뭐 사람이 거주지를 이동할 때 쓰잘데없는 뭐 이사 비용이라든가 뭐 등등 해서 돈이 좀 나가겠죠. 요건 미리미리 예측해서 준비를 해 주시면 당황스러움이 없겠죠. 뱀띠가 특별히 이제 주의할 성씨가 있어요. 성씨. 자, 여씨라고. 입과 입이 만나는, 입과 입이 이어지는 성씨가 여씨입니다. 우리가 키스죠. 키스 한마디로 입과 입이 만나니까 키스가 되죠. 그런데 뱀이라는 글자 자체가 엄마 뱃속에 잉태한 아기의 모양이에요. 그러면 키스만 해도 아기가 생긴다? 자, 아기를 원하는 사람은 좋겠지. 그러나 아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 고민거리가 또 생기겠죠. 해서 시비가 엇갈리는 그런 성씨가 여씨다. 그럼 내가 여씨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해야 돼? 조심해야지. 특히 이성관계에서 이렇게 하면은 뭐 임신을 시키고 임신을 하고 이런 그런 것이 이제 나타나니까 특히 조심을 해야 되겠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